오늘 말씀을 가지고 실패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겪는 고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특별히 좋은 목사님들 밑에서 배우고 배운 그 기간들이 상당히 되는데도 현장에 가서 직접 목회를 하다 보면은 나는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럴 때 참 많은 좌절감이 또 실패감이 다가옵니다. 대부분 목회하면서 겪는 고민은 목회 현장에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때, 아, 다른 사람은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 열심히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왜 내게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가령 예를 들어서 귀신 들린 자를 만났는데 아무리 열심히 축사하고 기도해도 그 귀신이 떠나가지 않을 때, 그럴 때 왜 나는 안 될까? 저는 실제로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목회하던, 담임 목회를 하던 경남에서 여자 하나가 뭐 귀신 들렸다는 이야기로 데리고 왔는데 막 밤마다 돌아다니고 막 정신을 못 차리고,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눈을 뜨고 가만히 보고 있더니 느낌이 이상해서 다시 눈을 떠보니까 니는 안 되겠다. <laughs> 그때 얼마나, 야, 이거 참 내가 목회 현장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왔는데 귀신한테 조롱당한 그 기분, 그때 그 강도사로서 얼마나 많이 울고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는 왜 안 됩니까? 옛날 이야기 들어보면 목사님들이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자복하고 그런 일도 많이 들었는데 왜 안 됩니까? 또 성도들 중에 병에 걸렸을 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병을 고쳐주옵소서. 그런데 고쳐지지 않을 때 나는 안 되는갑다. 나는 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지? 복음을 열심히 준비하고 전하는데 성도들이 여기저기에서 갑자기 고개가 뚝뚝 떨어지고 검은 머리가 다 보이고 이 하얀 얼굴이 안 보이고 검은 머리가 보일 때, 듣지 않을 때, 그럴 때, 아, 참 나는 설교자로서 자격이 없는갑다. 다른 사람들이 설교하면 그 가슴 속에 메아리 치고 울리는 음성이 일주일 내내, 아니 한 달 내내 가는데 나는 왜 안 될까? 막 그런 고민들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과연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이 맞는가? 저는 마지막 인생을 다하는, 또 목회를 끝내는 그날까지 이 부르심에 대한 고민은 끊임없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것이 맞는가? 그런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 우리는 실패하는 이유를 바로 알아야 그것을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왜 실패했는가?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치르면 틀린 문제를 다시 한번 봐야 돼요. 틀린 거 그냥 가만히 놔두면 평생 그 문제 같은 데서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실패하는 이유를 바로 알아야 왜 실패했는가를 알면은 그때부터는 성공할 수 있겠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실패하는 이유를 몇 가지 가르쳐 줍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앞으로는 실패 없는 성공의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제일 먼저 실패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 실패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올라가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제자와 함께 그곳에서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변화되어서 영광스럽게 되시는 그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같이 올라가지 않았던 제자들은 산 아래에서 많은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많이 기록하지 않았지만은 그 산의 산 아래에서 어떤 소동이 벌어졌는지 대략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죠. 제자들이 이미 예수님께서 파송해 주셨기 때문에 그 칠십 인 파송을 통하여 큰 능력을 발휘했던 사람들입니다. 가는 곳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제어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앓는 자들을 다 고쳤습니다. 이미 한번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권세를 가지고 나가보니까 얼마나 큰 능력이 그 앞에서 발휘되든지 부르심 받은 게 확실하구나, 내가 부름받은 것이 틀림없구나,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놀라운 은혜를 이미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아니 자기들 앞에 놓여져 있는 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기 위하여 자신들이 했던 경험들을 다 동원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아이들을 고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얼마나 큰 소동이 벌어지겠습니까? 산에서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이 광경을 직접 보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또 어땠을까요? 내가 이미 너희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았느냐? 이미 경험시키지 않았느냐? 그런데 뭐 하고 있어? 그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절망적인 너무 힘 빠지는 이야기 하나를 봅니다. 영적 능력을 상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듣는 말, 이게 사십 절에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이 부끄러운 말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참 듣기 싫은 부끄러운 말입니다. 가보니 안 되더라, 별 능력 없더라, 없더라, 그런 부끄러운 말을 제자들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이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했던 그 이유가 뭔지 사십일 절에 말씀해 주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이 실패했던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죠. 믿음이 없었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가진 믿음을 생활 속에서 능력 있게 드러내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하는 겁니다. 저는 성공한 목사님들, 또 굉장히 능력 있는 목사님들을 가까이 보면서 느끼는 것은 믿음이 남다르다는 거예요. 아니, 부정적인 생각이 없더라고요. 믿음이 얼마나 큰지 내가 볼 때는 객관적인 상황, 객관적인 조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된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그런 꿈을 꾸십니다. 그런데 되더라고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실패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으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당신을 믿는 그 자에게 하나님은 그 능력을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실패하는 이유 첫 번째 알았으니까 믿음 떨어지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실패하는 이유는 깨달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능력으로 귀신을 나가게 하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사십사 절에 보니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능력을 발휘하시고 나서 대뜸 하시는 말이 굉장히 생뚱한, 생뚱스러운 말을 합니다. 생뚱맞은 말을 합니다. 사람들의 손에 넘겨서 죽임을 당할 것. 아니, 능력을 발휘하고 나서 당신이 어떤 분인가, 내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가, 그런 이야기 할 법한데 갑자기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실 때 제자들하고 당시에 모인 사람들은 전부 예수님의 기적에만 관심을 가지잖아요. 이 귀신 들린 아이를 낫게 해준 그 모습을 보면서 기적에만 관심을 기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사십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여러분, 우리의 관심이 기울여져 있는 그것만 들리게 된다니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은 잊어버리고 갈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 주시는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깨달음으로 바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에는 잘못 이해하고 오해해서 말씀이 주는 능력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바로 깨닫는 지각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바른 깨달음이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깨닫지 못하면 실패합니다. 사용설명서도 바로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모르면 실패하듯이 마찬가지로 깨달음이 없으면 실패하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지각을 열어다 주셔서 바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패하는 이유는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제자들의 다툼을 보십시오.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 보니까 그들이 무엇 때문에 다툽니까? 누가 크냐? 이 누가 크냐라는 질문은 서로를 인정하지 않는 교만에서 나오는 겁니다. 상대방 인정하면 누가 크냐 이런 질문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자신을 내세웁니다. 아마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크다 그런 이야기 했을 겁니다. 아마 내가 재산이 제일 많으니까 내가 크다, 내가 경력이 제일 높다, 예수님 제일 많이 따라다녔다, 내가 크다, 예수님의 사랑을 누가 더 많이 받는데, 아니, 사랑받는 나가 더 큰 사람이지. 아니 변화산상 체험해봤어? 안 해봐놓고 무슨 그런 이야기해. 아니 재정 관리하는 내가 크지 예수님이 얼마나 믿으면 재정을 관리시키겠어. 서로 그런 거 가지고 막 다투었을 겁니다. 이 교만한 그들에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 뭡니까? 그 당시 천대받던 어린이 하나를 세우시고 가장 낮은지라도 그를 섬기는 그 사람이 큰 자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어린이들을 받아들이는 겸손한 사람이 큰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큰 사람으로 능력을 발휘하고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낮은 자리로 가는 겁니다. 섬기는 자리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저는 앞서간 믿음의 일꾼들을 가만히 연구하면서 아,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교만이더라고요. 교회 사이즈가 좀 커지면 사람의 목에 힘이 들어가지고 교만해집니다. 상석에 앉으려고 합니다. 또 내가 어느 정도 성공하면 교만해집니다. 교만하면 끝장입니다. 아, 저분 참 젊었을 때 좋은 분이었는데 나중에 교만하면 실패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절대로 교만하지 않도록 끝까지 겸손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명심하면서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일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정말 교만하지 않도록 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사는, 그래서 성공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